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월드코인의 수익에 미치고 싶으신 분들이 꼭 봐야 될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과 그리고 고가 매도 전략들 함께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월드코인이 지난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자리에서 대략 퍼센트로 500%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그 시세를 반납한 눌림목에서 또다시 AI 테마로 상승턴으로 접어든다면 최소 수십에서 많게는 수백 퍼센트의 상승이 예상되는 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물려있더라도 미보유자분들이라 하더라도 신규 매수 저점 매수 기회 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월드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5월 15일 추천드린 니어 프로토콜 코인이 12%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타점을 복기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여기 이제 과거의 변고까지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고 반등 예상되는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요. 하루 만에 14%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140만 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240만 원, 한 달에 10번 성공하면 월에 1,400, 한 달에 20번 성공하면 한 달에 2,800, 그리고 2,800, 5,600까지 수익을 이제 챙겨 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 전에는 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썬더코어 코인, 최근에 핫했던 코인을 또 공략해 드렸습니다. 자, 5월 13일에 이제 급등 전에 미리 눌림목 자리에서 타점을 선점해 드렸고요. 자, 목표가는 12%를 잡고 공략을 했으나 그 이상으로 올랐죠. 자, 우리가 공략했었던 이 눌림목 구간에서 약 35%가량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인데 우리 투자자분들 잘못 물리면 여기서 또 털립니다. 그래서 제가 털리지 않게끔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리면서 눌림목 구간에서만 이제 매수 타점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고요. 자, 안정적으로 35% 이제 수익을 챙겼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1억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3,500만 원, 뭐 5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1,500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소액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도 1,000만 원 기준 하루 만에 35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그리고 추천 타점들을 계속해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비트코인 상승 구간에서 바로 들어가서 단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매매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월드코인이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월드코인 빗썸 차트, 원화 기준으로 차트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코인에 매수하기 좋았던 타점은 바로 여기였습니다. 일봉상 큰 그림에서 자, 저점 가격에서 무려 고점까지 1000%가량의 이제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다시 과대낙폭 자리에서의 저점이 여기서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캔들이 대략 5,800원 정도 가격이 됐고 5,800원에서 최근 고점까지 약 54%가량의 이제 상승이 벌써 두 번 정도 나온 상황이 되겠고요. 또 눌렀다가 밑으로 5,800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위로 단기 저항, 자, 8,800원까지 목표가 대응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는 이 8,400원과 8,800원짜리가 밑꼬리 달고 반등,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이제 반등 예상 지점입니다. 근데 그 자리를 이탈했고 저항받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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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반등했을 때 이 자리가 이제 목표가가 되니까 8,400, 8,800 목표가 대응하시고요. 이 구간을 뚫어내면 위로 상방 얼마까지? 자, 3월 9일 대량 거래 터뜨린 캔들의 시가 라인 10,500원 캔들과 그리고 추가 목표가는 16,000원까지 이제 상방이 열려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 이 기간 조정이 계속되는 과정에서 평단가가 10,500원보다 높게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5,800원 반등할 때 추가 매수, 저점 매수 기회 보시고 8,400, 8,800 본전권 매도, 그리고 저점에 베팅하신 분들은 자, 현재가 대비해서 25% 정도의 상승이나 자, 여기 저점 5,800, 6,000원 대비해서는 40%의 상승, 그리고 70%의 상승, 그리고 160%의 폭등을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 우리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위로 8,400, 8,800까지 목표가 대응, 그러면 10에서 20% 이상 수익, 또 꺾이면 매도, 그리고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면 위로 추가 시세 10,500원과 그리고 16,000원까지 상방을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릴 겁니다. 지금 사상 신고가 자리가 73,000원인데요. 그 가격대 부근까지 시세가 나왔고 지금은 저점 라인이 이제 조금씩이지만은 높아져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67,000불, 64,500불을 깨지 않고 이 73,000불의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위로 한 번 더 신고가 돌파 자리에서 9만 불까지 네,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우리 비트코인 이제 방향성 신고가를 돌파하냐 조정받고 눌렀다 가냐, 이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 잘 체크하시고, 만약에 비트가 추가 시세를 기록한다면 우리 월드코인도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10,500원, 16,000원까지 100% 이상 폭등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시해드린 핵심 지지선 저항대 잘 이용해서 성공적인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월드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안정적으로 1000%가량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과대낙폭 자리에서의 저점 매수 기회들을 함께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압도적인 수익 실현 기회 함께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민되는 코인들, 이제 평단가, 비중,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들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매일매일 단타 코인으로 여러분들의 시드머니를 조금씩 이제 증진시켜 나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계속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 이슈에 대한 부분, 공시에 대한 부분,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은 결국에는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하루 10% 그리고 15% 이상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자, 5월 2일에 공략을 했었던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빠졌다가 저점 다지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또 하루 만에 플러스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끌어올린 자리에 눌림목까지 다시 눌렀다 반등하는 기회들이 포착이 된다면 계속해서 단타로 10%, 15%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1등 타점 함께 활용하시고 계좌 승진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